아, 제가 할게요.
레드 대 블랙 마지막 쿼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와.
3야? 블랙 3?
3인 것 같은데? 심판이
심판.
이쪽 심판이 없는데?
저기 형 심판 좀 봐주세요.
하필 내가 제일 못하는 거를.
<laughs> 저쪽에 한 명 보고 있나? 누가 보고 있나? 아, 승만이 형 보고 있네.
승만이 형 보고 있어, 승만이.
동점! 동점, 동점! 자, 더 열심히 하세요! 내 경기 아니니까. 10초! 7, 6, 5! 안 맞았어!
45초면 좀 더 여유 있게 해도 되는데.
아이고, 긴장감 조정하기 위해서 크게 불렀어.
또.
10초!
와우.
<laughs> 한가운데 가로질러 가가지고. 3.
아.
와, 나이스. 동점! 아, 까비. 10초. 5.
나이스.
나이스.
와. 같은 루트.
10초.
아, 아까베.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와, 와, 부셨네.
오.
부셔버렸네. 부셔버렸어.
엉덩이 차지.
사람을.
아, 쪽발이 떴어.
아, 트래블링이야.
그런 듯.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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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있다!
오! 어우씨. 시간이 멈췄어.
그러니까 순간 추웠어.
어.
야, 씨. 와!
가라, 정대훈!
야! 아이고. <laughs>
이것이 마무리의 중요성. 아이고.
오?
아, 근데 오늘 골이 진짜 안 들어간다.
얼어서 더 그런가 봐.
추워서, 진짜 추워서 그런가 봐.
너무 잘 튀어, 공이.
아, 다들 좀 몸이 굳었어.
어.
늘만한 것도 잘 안 들어가고 그런 게 많아.
4점 차, 4점 차! 레드 화이팅! 레드 이번에 지면 2패야.
우다다다다다다다다. 와, 이게 패스가 이어지네.
아우.
아이고.
민수 형도 오늘 잘 못 넣어. 안 들어가.
평소 같으면 한 10개는 더 넣었을 텐데.
그러니까 들어갔을 건데.
와, 아이고.
저기 치어리딩 뭐야?
<laughs>
<laughs>
다 옷 입고 5명이서, 아저씨 5명이서 서갖고.
그러니까. 나이스.
우리 치어리더들 보이시죠?
드디어. 자, 2점 차! 레드 화이팅!
나이스 컷. 와.
와.
아이고, 안 들어갔어, 근데. 뭐야? 아유, 죄송해요. 죄송해요.
플레이야, 플레이.
아, 플레이, 플레이. 플레이, 플레이. 죄송해요. 14초를 못했어. 어? 일단 멈춰놨어요. 사이드. 레드 사이드.
아, 그러니까 잘못 눌려서 부저가.
<coughs> 잘못 올렸어요. 잘못 올렸어. 이거 너무 어려워. 10초.
누구였어? 병선이었어 지금 슛?
아, 병선이. 병선이 3점.
병선이 오늘 좀 안 되네. 뭐지? 어제 술 먹었나? 술을 안 먹었나?
둘 다 의심돼.
응. 아, 나 어제 술 안 먹었더니 오늘 야, 슛이 미들이 하나도 안 들어가.
아니야, 오늘 추워서 그래. 그런 걸로 술 먹는 거 당위성 지키지 마.
왜냐면 정말 오랜만에 술 안 먹고 왔는데.
와,
아! 와, 이걸 리바운드를 한다고? 이걸 이병선이 해먹는다고? 개멋있었는데. 시간 멈추고, 시간 멈추고.
7.8초! 5!
안에 있잖아, 안에. 안에 있잖아, 안에.